네, 오늘은 물탱크의 물의 수위 조절하는 컨트롤 함에 있는 예, 릴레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컨트롤 함의 안을 보시면은 지금 불이 들어온 인지계에 보시면은 예, 오십팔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원래 지금 물탱크에서 물 수위를 예, 알려주는 인지계단입니다. 근데 그 외에 릴레이는 예, 전원이라든가 로에 예, 감지가 됐을 적에 부자가 온다든가 하이가 되고 또 솔로노이드 밸브를 하기 위해서 열기 위해서 릴레이를 사용했습니다. 안 그러면은 예, 이 컨트롤 예, 릴레이가 접점이 예, 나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보완을 해서 예, 릴레이를 사용했습니다. 예, 저쪽에 공급 배관에 있는 공급 밸브, 예, 전자 솔로노이드 밸브 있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예, 이 지금 컨트롤에 있는 예, 컨트롤 릴레이를 예, 소켓을 보고 결선이나 어, 좀 자세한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물탱크에서 예, 물 높이를 예, 추가 감지해서 컨트롤에 보내면은 예, 물이 예, 많이 비어 있으면은 컨트롤에서 예, 스타트 신호를 주면은 지금 저 위에 있는 하얀 게 전자밴입니다. 저기 전기가 공급이 돼서 밸브를 열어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물탱크로 예, 물이 공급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또 예, 컨트롤 릴레이라든가 예, 컨트롤 예, 릴레이 소켓, 예, 그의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 물탱크에 있는 예, 레벨 컨트롤 예, 릴레이와 물탱크 위에 있는 예, 추를 이용해서 물이 얼마나 있는지 감지하는 예, 레벨 추 레벨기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 옆에 있는 게 이게 추입니다. 이게 물탱크 안에 들어서 물이 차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예, 물이 어느 정도 있는지 예, 수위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예, 컨트롤 릴레이가 예, 옆에 있습니다. 컨트롤 릴레이가 예, 지금 예, 여기 보시면 있고, 요 옆에 이게 이제 물탱크 위에 이게 설치돼서 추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감지해 주는 것입니다. 이 안에 보시면은 예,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영 퍼센트째 예, 저항을 예, 가변해 가면서에 프로테즈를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백 퍼센트가 되어 있을 적에 가변해서 예, 저항을 가변해서 예, 프로테즈 백 퍼센트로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예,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예, 자세하게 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영 퍼센트 있을 적에 저항을 가변해서 프로테즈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해서 예, 바뀝니다. 그리고 또 이쪽 옆에 것도 예, 이렇게 돌리면은 예, 프로테즈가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알아보고 또 지금 컨트롤 릴레이 접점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컨트롤 릴레이 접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예, 소켓을 예, 도면을 그렸습니다. 예, 전원이 이백이십 전원이 있고요. 여기 센서, 예, 센서에 이 접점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그리고 지금, 음, 이 무슨 소방, 예, 로우 알람 같은데 이거는, 예, 써, 안 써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메탈이라고 돼도 돼 있는데, 예, 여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알람, 아, 로우 알람이 있고 하이 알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자가 있고, 예, 로우 알람이 있습니다. 근데, 예, 로우 알람 했을 때는 로우 접점이 붙고 하이 알람이 있을 때 접점이 붙, 붙습니다. 근데 여기 요거는 스타트 접점입니다. 스타트. 그래서 스타트에서는 붙고, 예, 스톱일 때는 이게 떨어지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컨트롤 릴레이를 보면은 저희들은 삼십 퍼센트 스타트가 로우가 삼십 퍼센트, 스타트가 오십 퍼센트, 스톱이 육십 퍼센트, 하이가 팔십 퍼센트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지금 전 레벨 릴레이가 그렇게 작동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로우가 삼십 퍼센트인데 지금 이십삼 퍼센트라서 예, low로 됐습니다. 그래서 로우의 알람 접점하고 예, 스타트 접점이 아마 붙어서 작동이 될 겁니다. 한번 부자로 예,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네, 예, 이 부자도 지금 로우도 접점이 붙고 부자도 예, 접점이 붙었습니다. 이거는 스타트 접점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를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맞추면은 예, 네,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오십일 퍼센트면은 예, 지금 스타트를 해서 예, 지금 이쪽에도 아직은 붙어 있습니다. 스톱이 돼야지 이게 떨어지고, 예, 로우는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네, 예, 스타트는 붙고 로우하고 예, 부자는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육십 퍼센트가 스톱이니까 육십 퍼센트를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육십 퍼센트를 맞추면은 예, 여기 스타트 접점도 아마 떨어질 것입니다. 칠십 퍼센트. 예, 지금 스톱이 육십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접점 붙은 접점은 없습니다. 스톱이 돼서 예, 유접점도 떨어지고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예, 하이니까 팔십육 퍼센트로 지금 됐습니다. 팔십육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로 해서 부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팔십육 퍼센트에서 예, 하이가 예, 지금 부-, 예, 접점이 붙어서 부저가 작동됐습니다. 아, 예, 이 부저는 예, 로우 때, 로우나 하이가 접점이 붙으면 같이 예, 붙어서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는 소리가 안 날 것입니다. 스톱이 됐으니까. 예, 지금 스톱이 돼서 예, 소리가 안 납니다. 예, 지금 이렇게 예, 간단한 릴레이로 예, 컨트롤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저희들 그 컨트롤 하면은 릴레이가 여러 개가 있는데, 예, 부저를 작동시킬 때나 아니면은 솔레노이드 밸브를 작동할 적에 예, 용량이 조금 있고 그러면은 릴레이나 마그네트를 이용해서 예, 동작을 시킵니다. 안 그러면은 레벨 컨트롤에 있는 이 레벨 컨트롤 릴레이가 손상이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릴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이거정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